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 한병태는 사실 그 1년 전에 자기가 그 엄석대의 어떤 비리를 밝혀내려고 했잖아. 근데 비리를 밝혀내려고 했을 때 애들이 하나도 협조를 안 했거든? 아무도 막 말도 안 해주고 자기가 이렇게 막 노력할 때 오히려 자기를 왕따시켰단 말이야. 근데 지금에 와서 선생님이 뭐 이렇게 뭐 문제 있으면 얘기해봐라 라고 하니까 막 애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그걸 보고서 아, 이 아이들이 권력이 없어지니까, 엄석대의 권력이 없어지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그냥 말을 들어버리는구나. 근데 그런데 좀 실망을 한 것 같아. 그래서 막 이제 얘는 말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선생님이 엄석대가 이제 반장이 더 이상 아니게 된 거야. 그래서 반장 선거도 다시 하고 뭐 학급 회의 같은 것도 막 계속 다시 해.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반장 선거할 때 엄석대가 다시 반장이 될 리가 없잖아. 그래서 엄석대가 그 반장 선거하고 있을 때 그냥 뛰쳐나가 버려. 막 욕을 하고 그냥 나가버려요. 근데 이제 선생님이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지. 그래서 이제 나가버렸고 애들끼리 이제 반장 선거 해가지고 다시 자기네들끼리 어떤 그 반을 유지하려 하게 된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이 엄석대가 학교로 나가고 난 다음에 학교 가는 애들 있잖아. 그 등교 시간에 애들 엄청 잡아다가 괴롭히는 거야. 뭐 책 같은 거 다 찢어놓고 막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걸 이제 애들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. 선생님, 우리가 엄석대한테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. 그랬더니 <laughs> 선생님 오히려 걔네들 막 욕을 해주고 막 혼내면서 야, 니들이 뭐 5명, 6명 이렇게 돼 있는데 엄석대 한 놈을 못 이기냐 그러면서 막 화를 내는 거야, 오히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그 다음에 엄석대를 만났는데 엄석대랑 맞서 싸워. 그러니까 애들이 아무리 좀 허수아비 같은 애들이라도 막 남자애들 5, 6명이 한 번에 이제 엄석대한테 덤비면은 엄석대도 이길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이제 싸워서 애들이 이겨. 그랬더니 그걸 이제 선생님한테 말을 해, 담임한테. 그랬더니 담임이 니네 졸라 훌륭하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너무 잘했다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고 막 훌륭하다고 막 책도 주고 막 그렇게 한 거야. 그래서 이제 엄석대는 그 이후로 이제 그 마을에서 없어져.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초등학교 6학년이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 뭐 중학교 입시도 준비해야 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어. 그래서 이제 한병태가 사실 자기가 5학년 때 그 엄석대와 그런 있었던 갈등이라던가 뭐 좋았던 거라던가 그런 거 이제 다 까먹고 그냥 중학교도 가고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고 이렇게 해. 근데 그 과정에서는 자기가 이제 공부만 잘하고 똑똑하면 그대로 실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었어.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회사를 들어가요. 근데 회사를 들어가는데 아, 뭐라 그럴까. 이 회사를 들어가니까 자기가 너무 비전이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다른 일을 해요. 다른 일을 했는데 완전 좀 잘 안 된 거야. 그래서 얘가 되게 멘붕에 빠져. 그래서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열심히 잘 살아왔는데 내가 결국에 그동안 이뤄놓은 업적이 너무 없다고 생각이 든 거야. 그래가지고 뭐 학원 강사도 하고 막 이러면서 갑자기 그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엄석대가 생각이 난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너무 불합리하다. 그러니까 공평하지 못해서 엄석대 같은 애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얘가 생각한 거는 지금 사회가 초등학교 5학년 같다는 거야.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막 그 한 명의 어떤 권력자가 권력을 다 누리던 시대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진 거야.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시대라면 엄석대가 성공했겠다. 어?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지. 그래서 아, 빨리 엄석대가 나타나면 엄석대가 나를 이렇게 자기 친구로 딱 해주면은 내가 막 확실하게 복종을 해야겠다. 딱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근데 얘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엄석대를 만난 거야. 근데 그 엄석대가 범죄자로 딱 있었던 거지. 그래가지고 <laughs> 범죄자로 막 이렇게 경찰한테 연행되는 장면으로 딱 나와요. 근데 그때 한병태가 그 엄석대를 보면서 눈물을 흘려. 근데 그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왠지는 안 나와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한번 읽어보면서 왜 우는지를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알았지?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지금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소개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